안녕하세요. 대만사는 아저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섯 개의 행성이 일렬로 선 육성 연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섯 개의 행성은 태양, 달, 수성, 목성, 금성, 토성입니다. 이들 행성들이 일렬로 직선을 이루는 것을 육성연주라고 합니다. 이 기간은 지난 이월 십일 수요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이월 십이일 금요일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입니다. 그 후에는 달이 궤도를 벗어나 오성연주가 됩니다. 인도 신동 점성술사 아난드는 중국의 섣달 그믐날 전후로 지구에 중대한 사건이 일어날 것이니 모두 조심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아난드는 자신의 예언에서 다음과 같이 말하였습니다. 올해 이월에 여섯 개의 행성이 직선으로 정렬된다. 태양, 달, 수성, 목성, 금성, 토성이 드물게 육성 연주를 이룰 것이다. 그때부터 놀라운 재앙이 일어날 것이다. 경제가 전면적으로 붕괴되고 큰 위기를 맞을 것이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본격적인 재난이 시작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제가 인도 점성술사 아난드의 예언을 이야기하는 것은 그가 한 말들이 유백원의 예언과 일맥상통한 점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국의 바이러스는 변종됐고 브라질에서도 바이러스가 변종이 일어났습니다. 실은 이는 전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는 재앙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은 중국에서 일어날 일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한국과 상관없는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저는 꼭 그렇지는 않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좋던 싫던 간에 중공의 영향을 안 받을래야 안 받을 수 없는 상황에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부인할래야 부인할 수 없는 현실인 것입니다. 현재 중국에는 높은 경지까지 도달한 수련인들이 결코 적지 않습니다. 현재 이 특수한 역사적 시기에 특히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이들을 고층차 수련인이라고 칭하겠습니다. 이러한 분들이 이 시기에 많이 나타나는 이유는 신께서 사람들을 깨닫게 하려고 안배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전염병을 다스리는 역신은 천상세계에서는 시역사군이라고 합니다. 그들은 천계의 명령에 따라 역병을 전파합니다. 매번 인간 세계에 역병이 돌 때면 다른 공간에 역신이 나타납니다. 쉽게 말하면 이 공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기 전에 이 공간과 대응되어 있는 다른 공간에서 먼저 이 같은 현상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물론 일반인들은 그러한 공간을 볼 수 없습니다. 이는 천목이 일정한 층차까지 열려 있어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과 공유할 이야기는 일반인들은 믿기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로 신을 믿는 분들은 믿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어느 날 한 고층차 수련인은 이천이십 년 이월의 한밤중에 다른 공간에서 역신을 만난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때 만난 역신은 전염병을 전파하고 있었고 역신은 떠나면서 그는 다시 올 것이라고 말하고 떠났다고 합니다. 그때 중국은 많은 지역들이 역병으로부터 폐쇄되고 엄격하게 통제되고 있을 때였습니다. 중공은 격리된 사람들을 마치 범죄자와 같은 대우를 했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있겠지만 당시에 우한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정신질환에 걸렸다고 합니다. 작년에 중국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는지 정확한 인원수를 알고 있는 것은 신 빼고 오직 중공뿐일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중국에서만 핸드폰 사용자가 이천만 명 이상이 줄었습니다. 중공 바이러스로 인하여 사망했을 확률이 높을 것입니다. 또 다른 내부 소식통에 의하면 중국인 인구가 이천십구 년까지 십사억 명이 넘었지만 이천이십 년 말에는 십이억 팔천만 명 정도 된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만약 이 내용이 사실이라면 중국에서 이천이십 년 중공 바이러스로 죽은 사람들이 일억 명 이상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정확한 숫자를 알기 위해 나중에 기회되면 비케이 테스트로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공 악당은 심지어 중공 바이러스가 시작된 곳이 우한이 아니라고 우기고 있습니다. 심지어 중공국은 방역을 너무 잘해서 따라갈 국가가 없고 행정 실행력도 너무나 뛰어나 따라갈 국가가 없다고 선전하였습니다. 우리는 왜 역병과 같은 대재난이 일어나고 있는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는 신께서 정해주신 전통 문화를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전통 문화는 단순한 그 시기의 문화가 아닌 것입니다. 도덕의 표준인 것입니다. 그것은 인간들이 살아가면서 최소한 지켜야 할 마지노선인 것입니다. 우리는 많은 종교들의 기록에서 볼 수 있듯이 멸망을 당할 때 공통점이 있습니다. 도덕이 몹시 부패하면 인심이 나빠져서 멸망을 당합니다. 심지어 사전 문명 중 너무나 찬란했던 아틀란티스 문명 역시도 도덕이 부패하고 인심이 나빠져서 멸망한 것입니다. 신께서 더 이상 보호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중공 바이러스의 전파는 부패한 도덕과 나빠져가는 사람들의 심성과 관계가 있다는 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여전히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합니다. 과학자들이 짧은 기간이지만 백신을 개발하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백신을 맞으면 위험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사실상 중국의 전염병은 은폐하고 있어서 보도되지 않은 것이지 끝난 것은 아니었습니다. 중공이 전염병의 실제 상황을 감추고 있었다는 것을 지금은 많은 중국인들도 알고 있을 것입니다. 중공이 중공 바이러스가 끝났다고 말하고 나서 구 개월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그 고층차 수련인은 또다시 역신을 만났습니다. 그 역신은 자기는 천계의 명령을 따를 뿐이라고 말하였습니다. 고층차 수련인께서 말하길 사람들의 심성이 마성이 강해져 재난이 커질 것 같다고 말하자 역신은 그 말이 맞다고 말하였습니다. 고층차 수련인께서 역신을 만난 후 중국에는 전염병이 다시 빠른 속도로 퍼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최근 산동 청도시가 봉쇄에 들어갔고 하북성, 석가장시, 요령성, 심양, 흑룡강, 만규현, 수하시, 북경시, 상해 등 지역이 봉쇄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지역이 봉쇄에 들어갈 것입니다. 전염병이 퍼지고 있는 이 시점에 중공이 방역을 한다고 각종 정책을 내놓고 있습니다. 지역과 집을 봉쇄하고 전국적으로 검사를 시행하지만 물자가 부족하여 가격이 빠른 속도로 올라가고 있어 혼란에 빠지고 있습니다. 중국이 바이러스의 종주국인데 변이 바이러스가 없다는 것은 지나가는 개도 웃을 일인 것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을 것입니다. 이는 다만 중공이 은폐하고 있기 때문에 보도가 되지 않았을 뿐입니다. 저는 우스갯소리로 중공이 감염자 수를 발표하면 거기에다가 공을 네 개 더 붙이면 맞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오십 명 감염됐다고 하면 오십만 명이라고 보면 맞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삼일에 그 고층차 수련인은 변이된 중공 바이러스를 보았습니다. 그것의 모양이 달라졌고 그것들이 세상에 나오고 싶어 발을 동동 구르고 있는데 역신이 그것들을 인간 세상으로 풀어줬다고 합니다. 변이된 중공 바이러스는 원래 퍼지던 중공 바이러스와 달리 백신을 맞은 사람이라도 나쁜 생명들은 효과가 없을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고층차 수련인은 또 역귀를 보았다고 합니다. 역귀는 전염병 귀신 같은 것입니다. 검은 역귀들이 어두운 통로로 기어오르고 있었다고 합니다. 벽이 있어도 그들을 막을 수 없고 그들의 숫자는 너무나도 많았다고 합니다. 고층차 수련인은 그러한 역귀들을 보니 소름이 돋았다고 합니다.
역귀가 대규모로 나타난 것을 전에는 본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이는 마치 세상에 종말이 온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고층차 수련인은 역귀에 대해서 설명을 하였습니다. 역귀는 매우 무서운 존재며 인간들이 큰 타격을 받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역귀는 입에서 독가스를 뿜어낸다고 합니다. 사람뿐만 아니라 동물들도 중독된다고 합니다. 수많은 역귀가 나타난다는 것은 인간 세계에 아주 독한 역병 기운이 형성된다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독한 역병 기운은 강력한 전염병의 공간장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그 안에는 역귀가 뿜어낸 독이 가득하게 되고 사람이나 동물이 숨을 쉴 때 독을 마시게 되는 것입니다. 중국 정통 문화에서는 전염병을 역신이 가져온 것이라고 합니다. 나쁜 사람들을 응징하고 없애는 목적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서양의 성경에서도 전염병은 신이 신을 배반한 자를 징벌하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중국과 서양에서 모두 동일하게 전염병의 유행은 사람들의 심성이 나빠지고 부도덕해졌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좋고 나쁜 것을 가리지 않고 신을 모독하면 전염병이 돌게 된다고 말합니다. 옛날에는 전염병이 돌면 이를 아는 사람들은 하늘에 벌이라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전염병은 눈이 있고 신의 눈은 속일 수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인간 세계에는 우연이 없습니다. 우연같이 보여도 결코 우연이 없는 것입니다. 중국 고서에 이런 이야기가 기재되어 있습니다. 인간들이 전염병 때문에 고통받고 시달리는 상황에 대해서 원시 천존이 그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사람들이 타락하여 마음이 나빠지고 신을 존중하지 않으며 신을 원망하고 사람들을 원망하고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을 하고 죄를 지으니 전염병이 걸리게 되는 것이다. 그러나 신을 존경하고 악을 버리고 선을 선택하고 진심 어린 마음으로 신에게 죽음을 면하고 살게 해달라고 빌면 신이 독을 없애주어 전염병이 사라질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공산악당의 통치하에서 무신론, 진화론과 같은 변이된 현대의식은 사람과 신의 연결을 끊어버렸습니다. 그것은 인간을 죽음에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중공악당의 가장 사악한 점입니다. 역신이 나타난 것은 곧 큰 전염병이 돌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중공 바이러스는 인간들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올해 또다시 역신이 나타난 것을 보면 올해 나타난 변이된 중공 바이러스는 무서운 바이러스로 나타날 것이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역귀가 나타난 것은 그 재앙이 더욱 커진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어떻게 해야 재앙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미국의 대통령 선거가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황에서 민주당이 집권하고 있는 지역의 사망자 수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는 민주당이 중국 공산당과 가까이 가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극좌파 사회주의자들은 신을 버리고 신이 선택한 사람을 공격하고 시비를 가리지 않고 좋고 나쁜 것을 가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들은 현재 매우 위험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다만 모르고 있을 뿐입니다. 인간은 어떻게 자신을 스스로 구제할 수 있을까요? 고층차 수련인은 말했습니다. 중공 악당을 멀리하고 거부해야 한다. 사람들은 중공 악당의 진면목을 파악하고 중공 악당을 거부하는 것이 자기를 구하는 방법이다. 중공은 악마와 같은 사악한 존재이다. 중공은 인간들을 회멸시키려고 하고 있다. 우리는 중공 악당의 수단을 파악하고 그들을 멀리하면 구원받을 수 있다. 왜냐하면 사악을 멀리하는 것은 선을 선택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과학을 연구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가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과학을 연구하다 보면 너무나도 많은 것이 우연으로 형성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된다. 이 세상은 분명히 누군가의 치밀한 계획에 의해 만들어졌을 것이다. 그냥 수많은 우연들이 모여서 이 세상이 됐을까? 이는 확률로 절대 불가능하다. 왜냐하면 많은 상황에서 그 우연들이 동시에 일어나야 하기 때문이다. 이런 것을 이뤄낼 수 있는 누군가가 분명히 있다. 그분은 신일 것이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